나 왜 걷는 거밖에 안 되지?
원래 이거 걷는 거밖에 안 돼.
아 씨.
나 총을 꺼낼 수가 없어요.
빨리 무기를 사 캐스퐁.
해보자. <laughs> 나 저 쇼핑 좀. 이걸 사야겠다.
빨리 사, 빨리 빨리 싸워 캐스퐁.
어 뭐야 이겼어.
분명 여기 이것도 사기지 않을까?
그치, 얘도 사기지.
성광. 이래봐, 내가 확실한 지압사격 할게.
이거 나
지압사격.
지압사격.
하나 던져줘라 그냥.
아, 너무 선샤인. 이게 내게 뭐지?
전쟁 났다.
어디 있어? 빨리 나오라.
안돼.
빨리 나오라.
나오는 거 봐.
온수, 정수.
아 씨발. 오른쪽 보면 천국인데 왼쪽 보면 지옥이야.
아니 너 튀어 나와 있다고 저 사람. 아유.
나 이렇게 화면이 부들부들 떨리냐 이거? 왜 이래 이거?
어 뭐야 이거? 이 자식이.
이 자식.
안돼, 녀석들이 자리 빼앗았어. 오, 안돼.
뭐야 이거?
보여줘 게이.
발코니.
여기도 네 개보다.
보여줘 게이.
아니 이제 조준점이 없으니까 너무 불편해. 이게 조준점 어디서 설정해요?
조준점이요? 그 채팅으로 이거 점 빼고 치세요.
그래.
허브 말고 HUD 병신아.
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
에도 콜라.
그래서 이거 RE 1500.
반격. 죽는 소리.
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
아우 어.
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
왜 이래 이거.
너무 느려 이거. 너무 느리다. 너무 느리다.
스페이스바?
아니, 아, 내가 어떤 걸 했더라 이거? K는 아니고 L도 아니고 F도 아니고.
뭐야, 왜
내 춤 멈춘 사람 대단한 기억. 내 춤 멈춘 사람 대단한 기억.
이거 그만 줘. 그만 줘.
크리퍼가 알에서 깨어날 때 그의 부모는 출산을 축하하기 위해 무작위로 플레이어 한 명을 폭발시켜 죽입니다. 그래서 갓 태어난 크리퍼는
날아가잖아 저기.
덤벼라 안건.
저게 무슨 싸움이야?
덤벼라 안건.
덤벼라 이거 뭔 싸움이야? 야, 손에 있는 거 막 떨어뜨리네 보니까 아래.
아, 진짜 담배구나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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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지 마.
안돼, 뭔 짓이야? 다 죽었나?
왜 안 맞냐?
아, 저
안 죽어 이거.
왜 안 맞아?
도로 햄버거 먹다가 쫓아온다.
야, 저걸 처리해주지.
좋다. 이거 지원해주지. 아, 미안해.
이게 뭐하는 짓이야?
빌리 존나 유. 뭐 씨발.
형님 살아있는 거요?
네. 아, 이거 죽었다 이제.
그러네.
이제 죽었어.
한 대도 안 맞잖아. 한 대도 안 맞잖아.
안에서 한번 던져보시지.
안돼.
같이.
안돼.
안돼 안돼.
아니 아니 돼.
안녕. 내가 데려왔어.
뭐야? 이제 안 들어가지나?
아니네.
여기서 못 던진대?
아니 애초에 물건이 안 들어져.
안 들어지네 여기서.
탈출 했습니다.
저 마술
오, 뭐야 여기. 다른 데로 왔는데?
저 마술 보여드릴게요.
이게 어디야?
이거 어디야 이거?
야, 이거 왜 안 죽어?
됐다.
아, 누가 자꾸 날 때리는 것 같아.
이게 뭐지?
아, 지금 출혈 가지고 지금 데미지 있는 거구나.
빰.
뭐 터질 것 같지 않아?
오.
진짜네.
<laughs> 저 잠시만.
와, 야, 터지는 거 봐.
해병수 해병수.
아, 이거 털 수가 있네요.
아, 털 수가 있어요?
이게
뭐야 이거? 개쩐다. 누가 murder야 이거?
두부가 murder임 나한테 총 쏘.
내가 살인자.
뭐라고?
저 아파요, 아파요. 아!
무고한 사람이야. 두부 아니래.
아, 죽은 거야? 이런 씨.
뭐야?
이 사람 수상해 지금.
뭐라고 이 사람 수상해?
나 잠깐.
할 수 없어.
나 출혈이야 지금.
출혈이야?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.
아니 주먹질로 나 죽여놓고서는 무슨.
오이.
출혈 누 뭐야?
뭐야? 아, 게임이 끝난 거였네.
배신자 맞았어.
이 사람 총 들고 있어요.
누구야 누구야?
들고 있을 수 있지 왜?
<laughs> 뭐야 이거 해병수요. <laughs> 그거 어디 있어 이거 때린 사람 어디 갔어 이거?
뭐 하늘 뭐 떠다니는데 여기?
뭐야 이거 해병수요.
뭐 해병수 떠다니는데?
그거 같은데?
씨.
누르지 마세요 진짜로.
예, 빗자국 있는데.
뭐야?
진짜고?
아니
어? 준식이 아님?
뭐야 이거 이들은 뭐야?
뭐야?
야, 두부가 살인마 같은데 이거?
아니 나 왜 죽은 거임?
그 내가 총 쏘는데 너가 사선이 겹쳤어. 오케이. 저거 죽여, 저거 죽여 이거. 이거 존나 패, 존나 패, 존나 패, 존나 패.
멋있다 버거님.
그만 나 죽었어.
와 아이템 겁나 많아. 뭐 춘식이라고?
나이프당.
오지 마라 오지 마라. 나 찌르지 마라.
이 자식들. 이러면서 갑자기 뒤통수 치는 놈들이 지금.
먹을
춘식이 너지.
나 아니야 나 아니야. 아니 때려
거짓말하지 마. 너 범인이지. 아씨.
아 왜 자꾸 야 이제 누가 씨 테이저 쏜다.
정상수.
아니 저 사람 또 해병석 됐어.
나도 에러 들고 있다. 어어어.
오지 마.
춘식이
오지 마.
누구야 누구야 누구야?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?
오지 마세요.
아니 뭐, 오지 마. 나 다가오지 마. 다가온 사람 범인이야.
오오오.
뭐뭐 이거 뭐야 이거?
마운셀러가 무상 방영한다.
마르셀로.
뭐야 이거 또.
녀석이 범인이래. 우리야 갈 때야.
어딨어 어딨어.
여기 있다.
내가 테이저를 맞춰주겠어.
해병수로 만들어버렸어. 무거운 사람이란데?
뭐?
죽었다고?
누구야? 누가 정치인이라는 거야?
누구야?
아니잖아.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너지 너지.
할 수 있어 호두. 할 수 있어 호두. 일으켜 궁을 써.
일로 일로 일로.
잠깐만요.
나다. 광희는 나다.
일단 먹을 거를 파밍해야 돼.
내 권총 어디 갔지?
뭐야 이게? 도끼 아니야 그거.
파밍도 된다고.
뭐야.
나 울무병. 나 울무병이라고.
빨리 그 의무병 맞네?
의무병.
울무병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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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무병.
그럼 죽어.
진짜 울무병이라고.
저거야 저거.
아니 진짜 울무병이지.
아 의무병 여기 사람 죽습니다.
제발.
여기 사람 죽습니다. 의무병.
나 왜 넘어지냐고 지르니까.
이 사람 아직 살아있다는데?
무빙하지 마 이 자식아.
살아있다잖아.
여기 살아있는데?
무빙하지 마.
아 고통스러워.
확인 사살.
아니 나 의문병이라고 씨발.
아니 나 1kill도 못했는데 왜 두 명밖에 안 남았어?
아. 오? 뭐야 이거 병아리도 움직이기 시작했음.
아니 이거 문이 안 닫혀.
그러니까 나 이거 껴가지고 안 돼 지금. 나 이거 죽여봐 그냥.
병아리?
어? 그냥 문이 안 닫히는데 이거?
야 이거 열지 마, 이거 열지 마.
어?
어?
전력 없다. 아니야 지금 5시야. 근데 희망 있어.
오 이거 로블록스 맵이다. 이거 무슨 게임이지? 총 쏘는 게임 맵인데.
이거 카스 맵이야 이 자식들아. 잘 가라 두부. 너 이제 끝났다. 오 미쳤다. 저게 맞춰.
오를까 말까.
아이고. 오, 왜 일로 오냐? 왜 일로 오냐 이거.
아니 그래도 개불쌍하네. 막힌 길이 앞에.
아, 솔직히 정도면 뭐 그냥 야 스근하게 걸어 다니.
야야 던질 생각하지 마라.
못 던졌어.
존나 못 던져 진짜.
안돼.
일로 와봐.
잠시만.
요거.
오 잠시만.
어? 뭐야?
이거 PAC 이건.
아 PAC구나.
온실에서 날 버렸어.
아씨 아니야. 아니야. 네가
마음을 가진 게 아니야. 네가 네 마음을 가진 거야.
않겠나.
어딨지?
우리의 준비하면은.
네? 잠시만.
오메데또.
어이 두부 살아라.
죽었는데?
못 살았잖아.
아니, 폭탄 던지면 몰랐지. 누가 폭탄이지?
내 거를 볼까?
파도 파도 파도.
문 열어 문 열어.
아 씨. 뭐야 이게? 아 이거 라따뚜이 이제 얼마나 시원하게 산 거야 이거.
뭐야 이거?
어떤 순간은
과연 이번에는
두부.
옆에서 방해되는 거 존나 웃기네.